운동하러 가니까 엘리베이터 안 타고 걸어서. 자, 안녕하세요. 여기가 헬스장입니다.
와, 오셨어요. 어.
어.
마, 많이 떨어지셨네요, 살기가.
거의 다 떨어졌지. 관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태극말년진 박민우입니다. 그러니까 저희도 매일 나오는 거를 권장하진 않는데, 매일 나오면 좋긴 좋지만 다들 뭐 일도 아예 안 하시는 분들도 아니고 직장인 분이시고 다 뭐 학생이고 다 바쁘니까. 근데 주 삼 회는 무조건 나오세요. 주 삼 회 이상은 무조건 나오세요. 사 회면 좋고 오 회면 더 좋고.
너는 주 며칠, 며칠 나올 건데?
나는 칠 일 더. 일단 당분간 두 탕씩, 하루에 두 탕씩. 아침, 저녁. 해보세요. 나 이거 딱 사진, 오늘 딱 사진 찍어놓고 한 달 있다가 딱. 나는 빼면 확 뺀다니까? 근데 다시 또 이거 먹을까봐 이제 그게 문제지.
아니 근데 얘는 먹는 걸로 뺐어 지금까지.
음, 먹는 걸 다 뺐지. 그래서 지금 그 근육량 좀 키우고, 유도하면서.
아니, 몇 번 여기서 후덜덜덜 하면서 기어나가시면 금방 빠질 거예요.
그런 적이 없어. <laughs> 난 그런 적이 없어.
완벽한 식단을 하고 있다가 슬럼프 오면 굶지 않는 이상 넘어가기가 힘든 거죠.
어.
예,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담배는 한 번에 확 끊지만 이 식이 조절이나 다이어트 같은 경우는 내가 지금 뭐 좀 싱겁게 먹는 것부터 시작하고 밥의 양을 줄이는 것부터 시작해서 여기서 운동을 해서 어느 정도 효과를 보면 보다가 슬럼프가 오는 구간이 분명히 있어요.
음.
그러면 그때는 아 이제 저녁 식사를 조금 더 줄이다, 줄인다던가 아니면 운동량을 조금 더 늘린다던가 이렇게 해갖고 또 슬럼프를 넘기고 또 오면 더 클린하게 가고 더 드라이하게 가고 이런 식으로 해야 점진성의 원칙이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음.
근데 처음에 완벽하게 하면 쓸 게 없어. 필살, 필살기. 그러니까 슬럼프가 오면 못 넘기니까 한 삼 킬로그램 빼고 더 이상 안 빠지니까 에이 난 운동이랑 안 맞는 사람인가 봐. 나는 안 어울려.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이렇게 뭐 맛있는 것도 못 먹고 하고 앉아있어. 이렇게 하면서 그러니까 닭가슴살 고구마 이걸로부터 시작하면 거의 다 포기해요.
음.
<laughs> 그래서 거의 다 포기해요. 그러니까 십 킬로그램 사놓고 한 삼 킬로그램 먹고 남한테 칠 킬로그램 주거나 다 막 버리거나 이게 태반인 게 원래 드시던 거에서 염분 조절 좀 싱겁게 드시거나, 예, 그리고 밥이랑 반찬이 있으면 반찬 종류의 단백질을 많이 넣고 주먹만큼이라고 생각했을 때 밥이랑 반찬이라고 했을 때 밥을 좀 더 줄여야 돼요.
그럼 지금 그냥 원래 먹는 대로 그냥 조금 싱겁게. 음, 탄수화물을 좀 줄이고.
네, 탄수화물 좀 줄여요. 그러니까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전환하는 양이 많은 거지 실질적으로 지방이 지방으로 가는 경우는 마-, 그 많긴 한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것만큼 그렇게 엄청 크진 않아요. 바로 다이렉트로 지방으로 가진 않아서 그러니까 남으면 배출을 해내야 되는데 너무 많이 들어오면 쌓여 있는 거죠. 근데 탄수화물이 그 효과가, 그러니까 밥, 빵, 면, 떡, 술 다 한 글자 음식이잖아요. 요거를 삼분의 이까지만 일단 줄이시면, 예, 그 다음에 슬럼프 보면 삼분, 이제 이분의 일.
일단 삼분의 이, 이분의 일.
예. 근데 그 아래까지는 우리가 먹자고 하는 건데 그 안에, 그 아래까지는 좀 줄이지 마시고 아예 막 탄수화물 안 먹을 수 없으니까 밥, 빵, 면, 떡, 술 이거에 이게 빠진 거를 단백질로 채워놔야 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먹으면
음.
요거
단백질인 게 뭐가 있지?
고기는 다 포함되죠. 닭고기, 뭐, 예, 소고기, 꿩고기, 염소, 토끼.
고, 고기, 닭고기.
그런 걸 안 먹는 거지 우리가.
아, <laughs> 토끼는 안 드시는구나.
<laughs>
한, 한 번씩 먹으러 가야겠네.
네네. 그런 것도 먹고 생선 종류도 있고 계란도 있고요. 두부.
계란은 흰자만 먹는 거야? 아니면?
노른자를 열 개 이상 아니면 노른자를 먹어도 돼요.
아, 상관없어.
노른자에서 흰자의 흡수를 도와주는 성분도 많고 실제로 좋은 콜레스테롤, 콜레스테롤 두 가지예요.
어.
엘디엘이랑 에이치디엘이 있는데 에이치디엘은 몸에서 좋은 콜레스테롤이에요. 체중을 더 빠지게 해주고 뭐 신진대사도 좀 조절해주는 그런 콜레스테롤인데 오히려 안 좋은 콜레스테롤이 갑각류에 많아요. 새우, 게, 조개 이런 거에 훨씬 많아요.
음.
아, 조개도?
네. 그래서 그거 이- 아세요? 개한테 먹이지 말아야 될 음식 중에 조개 꼭 있잖아요.
어.
난 그, 난 그래서 조개가 괜찮은 것 같아서 고기 대신 조개 먹은 건데 콜레스테롤 소고기 안 먹고 조개 먹은 건데.
개는 죽어요. 조개를 먹으면. 네.
<laughs>
근데 갑각류에, 갑각류에 더 많아요.
소고기를 안 먹는데, 콜레스테롤 때문에.
조개 열나 먹었지.
근데 그 대신 조개를 많이 먹더라고.
아, 그게 안 돼요. 그러니까 적대 열나 먹으면 안 되고 먹으면 좋은데 어느 정도는 우리에서 배출할 수 있는데 콜레스테롤이 우리가 좀 배출할 수 있는 양보다 많이 들어오면 쌓이는 거예요.
요번에 건강검진 받았는데 중성지방하고 엘디엘이 높더라고.
그러니까 에이치디엘이 높아야 되는데 엘디엘이 높아서 보시면,
맞아.
나도 그래.
그래서 오메가쓰리가 하루에 권장량이 삼천 밀리그램이래.
네. 원래 이천이었는데 이천백이었는데 바뀌었어요.
어, 그래야지 이제, 왜냐면 오메가식스는 많은데 항상 오메가쓰리가 부족해서 오메가쓰리를 올려주면 오메가식스가 자동적으로 이렇게 내려온대.
이게 너무 안 먹으니까. 그치.
일단 형은 형 몸부터 찍으세요.
여기 뭐가 있다고?
그냥 족욕기, 아, 족욕 그거하고 안마의자, 족욕, 족욕 형님.
아, 여기 사람이 있었어.
우리는
식사하시게요?
아, 아니 아니 해놓는 거 이따 먹으려고.
어.
밥 먹는 공간이에요. 회원분들도 같이.
아, 여기 사용할 수가 있고?
네.
아, 회원들도 여기 사용할 수가 있어요?
네, 요새는 운동하시고 식사를 하시고 가는 게 다이어트 효과에 좋아서 집에 가면 많이 먹으니까 치킨 시켜 드시잖아요, 집에.
와. 음.
엄지손가락도.
어, 골격근량하고 체지방이 싹 올라가고 있습니다.
십칠 점.
다른 거는 뭐 크게 문제되고 이런 건 없으니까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운동을 시작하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어떻게 좀 평가를 하세요?
기초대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여기 나오는 요, 요 정도의 수치가 나온 분들이 평소에 이제 자기 몸을 너무 과신하고 너무 자만하셔서 순간적으로 나빠지는 경향들이 있거든요.
엉망이지.
근육량이 이런, 그러니까 운동을 되게 많이 뭐 전문적으로 하지 않았, 않았을 텐데 요 정도로 있는 분들은 조금 자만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아, 정확하다.
그러니까 한 번에 안 좋아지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laughs> 훅, 전문 용어로는 훅 간다인데 <laughs> 이게 좀 꾸준히 관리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빨리 좋아지기도 해요.
아.
실제로 빨리 좋아지기도 해요. 왜냐면 근육이 너무 없는 분들은 근육을 우선적으로 만드는 게 우선시 돼야 돼요. 왜냐면 살을 빼는 것부터 하면 근육이 없는 분들이 더 근육이 더 빠지니까.
아.
근데 근육이 있는 분들은 근육도 늘리고 지방은 줄이는 상승 다이어트라고 하죠.
아.
예, 그런 부분을 하시면 되니까 전체적으로 보니까 말 그대로 점수는 칠십칠 점. 근데 금방 뭐 팔십오 점, 구십 점까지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몸이라서.
아,
아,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하면 되는 거예요.
네네, 그렇죠.
오케이.
근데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를
자, 제가 할게요. 저.
오케이.
나누셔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끝났나? 아니, 내가 확 찌웠다니까, 요번에 이 킬로그램?
육십이 점.
약간 그러니까 체중에 비해 용관 형님은 근육량이 굉장히 높으신 거예요. 실제로 체중에 비해 더 적으시잖아요.
음,
근데 체지방량은 십일 킬로그램 가까이 많으신 거죠. 아. 그러니까 고도비만의, 네, 고도비만 전이죠.
앞에.
경도는 아니고 그러니까 중간 정도.
음.
그러니까 제일 딱 봐도 아, 너무 안 좋다는 어떻게 하냐면 복부 지방률 일은 잘 안 나와요. Oh, no. 엉덩이랑 허리랑 둘레가 똑같은 거예요. 지름이, 지름이랑 둘레가 똑같은 거예요. 이게 잘 안 나니까.
자, 지금 막 등록을 했고요. 이제 회원 등록이 돼서.
지금 중간 자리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지금 세팅이 되어 있는 칼로리예요. 그러니까 이거보다 더 나가면 조금 더, 더, 나, 더 소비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나오는 칼로리. 아, 빨리 걷는 게 효과가 좋죠. 뛰는 것보다.
산티아고 어디 갔다 왔지? 벌써 했는데?